안녕하세요 여러분, 유선주 선생님입니다. 자, 이제부터 선생님과 함께 컴퓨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컴퓨터를 잘 사용하기 위해서는 컴퓨터가 어떤 기계인지 알고 사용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최근에는 컴퓨터뿐만 아니라 스마트폰으로도 컴퓨터가 할 수 있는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어, 이렇게 컴퓨터를 잘 이해하는 친구들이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등의 기기들을 좀 더 더 잘 다룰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아, 컴퓨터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컴퓨터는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로 구성이 되는데요. 하드웨어란 컴퓨터를 작동시킬 수 있는 딱딱한 장치들. 자, 그림에 보시는 것처럼 본체라든가 프린터, 아, 헤드셋, 마우스, 키보드 등 여러분들이 손으로 만져질 수 있는 모든 장치들을 우리가 하드웨어라고 말하고요. 이런 장치들만 있으면 이 컴퓨터는 사용할 수가 없죠. 자, 이 장치, 컴퓨터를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프로그램을 소프트웨어라고 합니다. 자, 소프트웨어는 여러 가지 종류들이 있는데요. 어, 이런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사람으로 비교를 하면 사람의 몸을 하드웨어로 표현할 수 있고요. 사람이 생각해서 움직일 수 있는 뇌를 우리는 소프트웨어로 비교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컴퓨터, 자, 이게 보, 지금 보시는 것이 이제 노트북이죠. 이런 노트북 기계가 있다고 해서 이것을 사용할 수 있는 건 아니죠. 그러면 이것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프로그램이 설치되어야 되는데 가장 먼저 설치되어야 되는 프로그램이 바로 윈도우라고 합니다. 자, 조금 어려운 말로 운영체제라고 하는데 이 장치를, 컴퓨터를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가장 중요한 프로그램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그 프로그램의 가장 기본이 되는 윈도우 십 프로그램을 이제부터 배워 나가실 거고요. 자, 윈도우 십만 있다고 해서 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윈도우 십을 설치를 하고 나서 문서 작성을 하고자 할 경우, 그림을 예쁘게 꾸미고자 할 경우 각각 필요한 프로그램을 설치를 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 문서를 예쁘게 꾸미기 위해서는 한글이라는 프로그램이 따로 설치를 해야 되는 거죠. 자, 이제는 이런 프로그램을 설치를 하려면 다 돈을 주고 정식으로 구입을 해서 설치를 해야 된다는 것도 알아두셔야 됩니다. 불법으로 다운받아서 설치하는 것은 옳은 행동이 아니죠.
자, 또한 이런 컴퓨터 외에 스마트폰도 어, 이렇게 보여지는 이 스마트폰도 하드웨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이 하드웨어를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프로그램을 우리가 오에스라고 하는데요. 그 오에스, 운영체제라고 하는 프로그램, 컴퓨터로 말하면 윈도우에 해당되는 프로그램이 안드로이드라는 것이 있고 아이폰이라는 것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안드로이드, 안드로이드 폰을 많이 사용을 하고요. 어, 미국에서는 아이폰을 많이 사용을 하지만 어, 우리나라의 삼성폰처럼 안드로이드를 사용하는 가입자들이 점점 많아진다고 해요. 자, 그러면 이 스마트폰을 사용하기 위해서 안드로이드나 아이폰을 사용을 하게 되는데 그것만 있는다고 해서 또 어, 스마트폰을 제대로 활용하는 것은 아니죠. 이 스마트폰이나 아이폰에는 앱이나 애플리케이션이라고 하는 프로그램들을 또 어, 설치를 해서 사용을 하게 되죠. 자, 이렇게 기계를 다루려면 어, 하드웨어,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하드웨어와 그것을 움직여 줄 수 있는 프로그램인 소프트웨어를 여러분들이 알아서 잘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배워나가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 강좌에서 만날게요.